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자신감이 없어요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온 세상이 적이다 라는 제목의 동영상 올렸는데 거기에 이제 본명을 써셨는 것 같아요. 김모님께서 댓글 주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신감이 없는 경우를 많이 느끼고 그 자신감이 없는 것을 느낄 때 심지어는 가족, 형제, 친구들을 만났을 때 이 자신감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없어지는 것을 느낀다는 거죠. 그럴 때마다 내가 뭐 좀 잘못됐는가? 나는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지? 내가 지금 사회생활에 어떤 부족한 부분이 있는가? 자기와 같은 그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신다고 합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자신감 없이 사회생활을 하고 친구들을 만나고 형제, 가족을 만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럼 자신감이 없는 상태에서 만나다 보면 휘둘리게 돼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상대방에게 휘둘리게 돼 있는 거죠. 이 자신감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는 대화를 몇 마디 서로 나눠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충만해 있는 사람은 자신감이 없는 사람과 대화했을 때 우위에 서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 하는 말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근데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자신이 하는 얘기보다도 남에게 더 신경을 쓰다 보니까 계속 계속 더 점점 점점 자기 자신이 낮아지게 되는 것을 느끼게 되고 더 위축되고, 위축되다 보니까 말도 어눌해지고 눈치 보게 되고 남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근데 이 사연을 주신 김모님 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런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신감을 어떻게 해야지 올릴 수 있는가? 사실 우리가 이렇게 쭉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사회생활 쭉 이 일련의 과정을 쭉 보면 자신감을 키워라, 자신감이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 자존감을 높여라, 그런 교육을 좀 많이 못 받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남보다 성적이 좋아야 된다, <laughs> 그런 쪽으로 집중되다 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자존감, 자신감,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 그런 것들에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데 그런 노력을 기울이게끔 주변의 상황이 여의치 않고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어떤 자신감, 자존감 이런 것보다는 주변과 어떻게 그냥 두루뭉실하게 지낼까, 남들 그냥 별탈 없이 두루뭉실하게 지낼까, 남들 좀 비비 맞춰주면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면 시간이 하루, 일주일, 1년, 5년, 10년 이렇게 지나다 보면 자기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고 자기 자신의 자신감을 높이고 자기 자신의 신뢰를 높이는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내가 내 자신의 어떤 자신감을 높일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주 작은 목표, 큰 목표 말고 거창하고 막 큰 목표 말고 아주 아주 작은 목표를 세우고 뭐 본인 자신이 조금만 노력하면 성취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는 거죠. 그 목표를 하나 이루었을 때 자기 자신에 대한 무한한 칭찬을 해야 됩니다. 정말 수고했다, 잘했다. 정말 수고했다, 잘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칭찬, 누가? 자기 자신이. 어려움이 있을 때도 자기 자신이 위로하고, 자기 자신이 칭찬하고, 자기 자신이 격려하고, 그렇게 작은 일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뭐 칭찬을 하면 그냥 생각만 칭찬을 하는 것이 아니라 거울을 보고 자기 자신을 칭찬하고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자기 자신을 격려하고 조그만 성취를 했을 때도 정말 기뻐하고 칭찬하고 격려하고 뭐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신과의 대화의 시간을 늘려가는 거죠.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면서 자기 자신의 긍정적인 부분, 부정적인 부분 말고 긍정적인 부분을 들춰내고 긍정적인 부분을 생각해서 말해서 서로서로 격려하고 감사히 생각하고 본인이 가진 것 말, 가지지 않은 것 말고 본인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그렇게 자기 자신의 긍정적인 부분을 계속 계속 일깨워 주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이 설정했던 조그마한 목표를 이룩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신감이 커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스스로에 대한 존경심이 커지면서 자존감도 조금씩 조금씩 커지지 않겠어요? 그렇게 자기 자신과의 대화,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자기 자신을 이해하게 되고 용기도 줄 수 있게 되고 격려도 할 수 있게 되고 따뜻한 위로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기 자신의 위로가 가장 큰 위로가 되고 자기 자신의 격려가 가장 큰 격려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부정적인 면을 계속 끄집어내요. 모든 사람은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주야장천 자신의 단점만 끄집어내는 사람이 있어요. 자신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그것도 못하고. 근데 그 사람은 분명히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자기 자신의 어떤 장점보다도 단점을 끄집어내고 단점을 생각하는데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자기 자신의 장점을 좀 덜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자기 장점을 한번 보십시오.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을 때 그 어려운 역경에서 그런 장점을 유지하고 있는 자기 자신이 너무 고맙지 않습니까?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칭찬하고 그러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자신감이 높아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자신감, 자존감은 남이 높여주는 것이 아닌 거죠. 남이 높여주는 거는 자존심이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 자신감은 스스로 높여야 됩니다. 스스로. 남이 높여주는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본인 스스로 높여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남이 어이구, 어이구, 으쌰, 으쌰 한다고 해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명심해서 본인 자신이 무너져 있는 자신감, 자존감을 높여야 되는 본인의 몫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시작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신감이 없어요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일요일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또 다음 주 또 활기찬 일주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